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미추홀구 문학동에 위치하고 있는 한 동짜리 단독 빌라를 나왔습니다. 여덟 세대밖에 안 되지만 내부 평수가 실평수 이십팔 평이나 되고요. 방 네 개, 그리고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거실과 주방이 아주 널찍널찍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현장은 어, 넓은 거 찾고 조용한 거 찾으신 분들은 한 번쯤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가격도 합리적인 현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 문학동 자체가 예전에는 그냥 논밭이었어요. 근데 택지로 이렇게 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외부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내부 영상 설명드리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전실은 집에 비해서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한 중간 정도 사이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신발장 세 칸으로 돼 있고 이 밑에 자주 신는 신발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 있습니다. 중문은 스틸로 돼 있는데 이게 색깔이 갈색 톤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면 지금 보신 것처럼 여기가 상당히 넓죠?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 이렇게 돌면서 설명드릴게요. 우선 메인 욕실 가보겠습니다. 메인 욕실은 지금 상당히 울리죠. 뭐 막혀서도 울리지만 넓어요. 지금 샤워 공간도 넓다. 샤워 부스도 완벽하게 잘 돼 있습니다. 지금 자석이 잘 돼 있어서 어, 괜찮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여기 타일 같은 경우는 흰색 타일 세로 돼 있고, 밑에는 제가 <laughs> 말씀드리자면 저 초등학교 다녔을 때 음, 초등학교 바닥 타일 검정 무광으로 되어 있는 샤워기가 잘 달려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선반 하나 딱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이쪽으로 나와서 보면 이쪽도 선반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수납장도 아주 넉넉하게 잘 돼 있다. 지금 보시면 하얀색 계열과 어, 그레이 톤으로 돼 있어 가지고 안정감이 있는 메인 욕실, 그리고 사이즈도 큰 메인 욕실이었고요. 이제 방들 가서 설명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이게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중간방은 아니지만 작은 방과 중간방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방들이 어느 정도는 넉넉한 사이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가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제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이 방은 저 방보다 조금 더 크네요. 진짜 뭐 넉넉하게 잘 돼 있고, 지금 창이 이쪽에 있고 남향입니다. 창이 이쪽에 있고 이쪽에 있기 때문에 환기도 이 방은 더 잘 될 것 같다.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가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방들이 지금 거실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로 돼 있고요. 흰색 계열의 방은 호불호가 나눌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우드 느낌 나는 우드 색깔로 깔아 놓으셨다 보시면 되고요. 이제 안쪽 다용도실 가볼게요. 어, 지금 다용도실이 카메라 비치지 모르는데 넓습니다. 넓고 일 미터 오십 가까이, 일 미터 오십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일러는 대어 보일러 일 등급 사용하셨고, 이쪽에 세탁기 놓고 세탁기 위에다 건조기 놓으셔도 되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 앞쪽으로, 앞쪽으로 보셨을 때는 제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앞으로 나오니까 선반이라든지 이렇게 짜면 많은 짐들 넣으실 수 있고, 만약에 세탁기만 놓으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건조대 이렇게 걸어 놓으셔도 되고요. 넓은 사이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이제 거실과 주방 설명드릴게요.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넓죠? 아, 제가 요즘 많이 듣는 소리가 있어요. 똑같은 용어를 쓴다. 어, 이런 댓글을 많이 듣는데, 아이 고치려고 해도 잘 고쳐지지가 않아요. 입에 배어있기 때문에. 아, 최대한 노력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이쁘게 봐주시고요. 이렇게 우선 설명 한번 드릴게요. 우선 거실 사이즈가 넓어요. 거실 사이즈가 지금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아홉 개. 그러면 오 미터가 넘는 거예요. 오 미터 넘습니다. 이렇게 아주 넓은 크기의 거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쪽을 봤을 때 소파를 놓으면 되겠네요. 소파를 이렇게 딱 놓고, 그리고 무드등 있죠? 무드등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티비를 본다. 티비를 보는데 앞쪽이 너무 기니까 칠십오 인치도 작아 보일 수도 있어요. 팔십오 인치 티비 나왔나? 팔십오 인치 티비를 이렇게 걸어 놓고 여기에서 딱 봐도 그렇게 커 보이지 않을 것 같아요. 상당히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앞에 이쁘게 조그만하게 어, 시계가 달려있는데 시계는 조금 작네요. 여기 조금 아쉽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위에 아치로 돼 있어요. 네모난데 아치로 돼 있어. 부드럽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메인 등 매립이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각 방에도 다 매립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깔끔하고 층고가 높아 보이고 그래서 넓어 보이는 효과 있다는 거 항상 말씀드리죠. 그래서 이쪽에서 이렇게 이쪽에서 싹 보면 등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넓어 보이고 어, 이뻐 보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타일 보시면 타일도 폴리싱 타일이 아니라 내구성이 더 좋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돼 있어요. 샤시는 영림 샤시를 사용했네요. 영림 샤시 이십사 밀리미터 페어유리. 모델이 바뀌었나? 영림이 최수종 아니었나? 이 지금 거실창은 남향이에요. 앞에 막힌 거 없어요. 위에 같은 경우는 엘지 에어컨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잘 돼 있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주방 설명드릴게요. 주방입니다. 주방 사이즈 아주 넉넉해요. 지금 싱크대도 넓지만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자리도 아주 넉넉하게 잘 나옵니다. 카메라가 화법이 어떻게 되냐면 가까운 쪽은 더 넓어 보이고 멀리 있는 것은 좁게 보이기 때문에 조금 그런 거는 있는데, 지금 이쪽이 상당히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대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가고, 지금 상부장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 중간부터는 어, 우드 톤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고 넓어 보이는 효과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수납장도 넉넉하게 잘 돼 있어요. 단샘으로 싹 돼 있으니까 에이에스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동선이 좋아요. 물 쓰는 곳과 불 쓰는 곳 사이에 조리대가 아주 넓게 돼 있어 가지고 주부님들 요리하는데 걸리적거리지 않고 아주 좋게 잘 돼 있다. 그리고 어, 저는 집에서 설거지를 많이 하니까 어, 요즘에 다 하죠. 그러니까 이쪽 같은 경우는 이거 하나만 있으면 모자라요. 그러니까 설거지를 하고 이쪽에다가 설거지 이제 어, 씻은 그릇 같은 거 이쪽에다 넣어주면 실용성 있게 잘 쓸 수 있습니다. 뭐 주부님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실 건데, 그죠? 그리고 이쪽에 가스레인지 후드 넉넉하게 잘 돼 있고요. 이쪽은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이 공간입니다. 이 공간. 이 공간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팔 인용 식탁은 충분히 되고요. 요렇게 앉아서 한 분이 드신다. 뭐, 뭐 먹기는 좀 멀긴 하겠지만 이렇게 들면 어, 아홉 분까지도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넓은 크기, 긴 크기의 어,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고요. 바로 위에는 이쁜 조명이 달려져 있습니다. 주방도 거실만큼 쓸모있게 크게 잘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바로 옆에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보시는 것처럼 작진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작진 않다. 넓은 크기의 세 번째 방이다. 이렇게만 말씀드리고 나머지는 방들 다 똑같으니까 이제 바로 옆에 마지막 남은 안방 가보겠습니다. 아, 이쪽 공간이 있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 포인트를 해 놓으신 것 같고, 여기다 액자라든지 이렇게 간단하게 올려놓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건 그냥 포인트로 살리시면 되고, 마지막 남은 안방 가보겠습니다. 안방 오는 순간 뭘 느끼셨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개방감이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개방감이 아주 좋다. 그리고 사이즈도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어, 대가족 한 다섯 분? 여섯 분 살아도 될 크기의 집이에요. 요즘 젊은 분들은 가족이 별로 없어도 큰 집을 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안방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사용하시고요. 이제 옷방으로 하나 놓고 두 개의 방을 자녀 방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좀 가족 구성원이 많은 분들은 이쪽에다가 장을 짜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장 이렇게 짜고, 요거는 막아놓고 해도 춥진 않아요. 이십사 밀리미터 페어 유리가 두 개 들어가 있으니까 춥진 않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남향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위에는 엘지 에어컨이 잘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무드등이 빡 박혀 있고요. 위에 매립등 완벽하게 잘 되어 있고, 넉넉한 크기 안방. 그러니까 방 네 개니까 하나는 드레스룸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안방 욕실. 욕실 커요. 가볼게요. 어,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안방 욕실 치고서도 크고요. 메인 욕실이라고 해도 어, 괜찮습니다. 아주 쓸모있게 잘 나왔어요. 샤워 부스도 아까 메인 욕실보다 조금 더 넓어요. 거기 메인 욕실과 좀 틀린 건 샤워 부스는 있는데 문이 없다. 문 없는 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샤워 부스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물 튀김도 훨씬 덜하고요. 무광으로 이렇게 샤워기 있고 선반 하나 있고, 뭐니 뭐니 해도 환기창 이렇게 잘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보시면 여기는 다 화이트톤이네요. 선반, 그리고 세면기, 여기 수납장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 상당히 넓은 안방 욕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설명은 다 드렸고 이제 나가서 마무리 해드릴게요.
어, 현장 마무리 해드릴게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인천 미추홀구 어, 문학동에 위치하고 있는 현장이고요. 한 동에 여덟 가구이지만 아주 내부가 큰 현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나왔고 뭐 자재라든지 이런 것도 아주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주변이 어, 조용하게 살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봐도 괜찮을 것 같다. 주변 인프라 설명드리면 현장에서 도보 한 칠, 팔 분 거리에 문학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한 오 분 정도 가시면 문학정보고등학교가 있고요. 어, 그 대신 중학교는 버스를 타시고 한 두 정거장 이동하셔야 돼요. 이제 교통 같은 경우는 차량으로 이, 사 분 거리에 제이 경인고속도로 문학 아이씨를 진입하실 수 있고요. 전철역은 집 앞에는 없습니다. 버스 타시고 두 정거장 가시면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인천 터미널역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반대편 쪽으로 서울을 나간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버스를 타시고 한 십 분 정도 이동하시면 일 호선 주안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현장에서 너무 멀지 않은 거리에 지티엑스 비노선이 들어오니까 이것도 좀 희소식이 될 거라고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생활권 설명드리면 지금 현재 현장 밑에는 중간마트라든지 이렇게, 어, 웬만한 생활권은 다 갖춰져 있는데 이게 좀 모자라신 분들은 구월동으로 가면 돼요. 로데오 거리가 있습니다. 구월동 로데오 거리, 거기 가시면 홈플러스 있고요. 뉴코아 아울렛, 킴스클럽, 그리고 롯대백화점, 가장 중요한 인천 터미널이죠. 전국 방방곡곡 안 가는 곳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바로 옆에는 또 구월동 농수산물 시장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현대식과, 어, 재래식과 이렇게 합쳐져 있는 생활권을 폭넓게 이용하실 수 있다. 이 현장은 조용하고 가격대 저렴하면서 큰 집을 찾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꼭 와서 봐야 된다. 지금까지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